안녕하세요, 피스티입니다. 바로 어제 유비소프트에서 유비소프트 커넥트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유비소프트 커넥트란 무엇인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기존의 유비소프트에서 서비스하는 두 가지 서비스를 먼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유플레이입니다. 유플레이는 전자 소프트웨어 유통망으로, 이렇게 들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흔히 하시는 스팀이나 오리진 같은 그러한 서비스입니다. 유플레이에서 제공하는 이런 게임 구매 시스템 이외에도 채팅이나 친구, 커뮤니티 활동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유비소프트 클럽입니다. 유비소프트 클럽이란 싱글 플레이 게임이나 멀티플레이 게임에서 이제 도전 과제들을 깨면서 보상을 얻는 그런 시스템에서 출발한 게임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인게임 보상 이외에도 클럽 유닛이라는 별도의 화폐를 제공을 하므로 유저는 그 클럽 유닛을 써서 게임 쿠 할인 쿠폰까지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비소프트 커넥트란 무엇이냐? 앞서 말씀드렸던 유플레이와 유비소프트 클럽을 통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유비소프트 커넥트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유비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사실 지금까지는 좀 중구난방인 경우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예를 들면은 쌤이라고 부르는 게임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어쌔신 크리드를 즐기고 있는데 특정 미션에서 막혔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공략을 어떻게 깨야 되지? 그러면은 보통은 구글이나 뭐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정보를 찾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쌤을 통해서 게임 내에서 필요한, 유저에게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들으면은 아, 정말 참 좋은 정보 제공 서비스구나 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큰 문제가 뭐였냐면은 모바일에서만 제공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이제 Alt Tab이나 오버레이 켜가지고 브라우저를 통해서 검색을 하는 게 아니라 따로 내가 핸드폰을 열어가지고 그 안에서 정보를 찾고 다시 게임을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접근성의 관점에서는 안 좋았던 그런 서비스들이 있었어요. 자, 유비소프트 커넥트에서 이 기존에 있던 쌤이라는 정보 제공 시스템이 스마트 인텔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뭔가 이름부터 조금 뭔가 있어 보이죠? 요즘 에이아이가 핫하잖아요. 스마트 인텔도 인공지능이 들어간 정보 제공 시스템이에요. 단순하게 뭐 검색 엔진 하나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쌔신 크리드의 도전 과제들 중에서 뭐 비둘기 천 마리를 모아라, 곳곳에 숨겨진 그런 거를 제가 정보를 찾고 싶을 때 스마트 인텔을 켜가지고 그대로 검색을 하면 거기에 맞게끔 글이나 동영상, 이미지들이 맞춤형으로 정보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게이머가 개인적으로 올린 유튜브 영상까지도 맞춤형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는 기존의 쌤에 있던 기능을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라서 스마트 인텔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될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샘에 있던 모바일 한정 이 접근성이 모든 플랫폼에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커뮤니티 기능도 마-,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됩니다. 기존에 있던 뭐 친구, 채팅, 정말 기본적인 기능만 제공했던 부분에서 이제 친구와의 통계를 서로 비교하면서 게임을 좀 더 동기부여 요소라든지 그런 기능들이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모든 플랫폼에서 말이죠. 자, 이 외에도 유비소프트 커넥트가 제공하는 모든 게임에 대한 플레이어의 게임 진행 상황이 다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현재 내가 어, 게임에 대해서 어떠한 구간까지 진행이 됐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유플레이의 레벨 시스템을 계승해서 로열티 프로그램을 통한 프로필 경험치 상승과 그리고 게임에 대한 독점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모든 플랫폼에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유비소프트 커넥트의 목적은 십일월부터 출시되는 차세대 콘솔, 그리고 유비소프트에서 나오는 새로운 게임들의 출시를 앞두고 단 하나의 통합된 서비스를 통해 게임을 즐기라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커넥트라고 부르는 단 하나의 플랫폼으로 다양한 서비스들도 제공받고 게임도 싸게 사고 ubisoft 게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재밌는 뭐 정보들도 얻고 커뮤니티 활동도 얻고 뭐 그렇게 하면서 자사가 유통, 직접 유통하는 그 게임들에 대한 구매 접근성을 높이는데 큰 목적을 두고 이렇게 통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맞고요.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흐름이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레거시 게임들, 더 이상 유지보수를 하지 않는 게임들은 유비소프트 클럽에 있던 그 모든 도전 과제들에 대한 보상을 한 번에 지급, 일시급으로 지급을 하고 그렇게 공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앞으로 향후 출시된 새로운 ubisoft 게임들과 현재까지 유지보수가 되고 있는 멀티플레이 게임들은 이제 그 다음 패치 때부터 유비소프트 커넥트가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유비소프트 커넥트가 언제 나오게 되느냐? 시월 이십구일에 와치독스 리전과 함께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오피셜로 공개된 유비소프트 커넥트에 대한 내용들을 다뤄봤는데요. 음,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는 좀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른 ESD, 뭐 스팀에서는 현재 실시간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제 독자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어쩌면 유비소프트 커넥트 안에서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게임 스트리밍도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고 또 이제 그 게임을 플레이를 하게끔 하는 그런 접근성을 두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많이, 이게 가능성이 좀 많이 낮기는 한데, 예를 들어서 하이퍼스케이프라는 게임 최근에 나왔잖아요. 실시간 스트리밍이 이 게임의 상당 부분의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적인 게임 컨텐츠 시스템을 작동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유비소프트가 이런 게임 스트리밍 자체를 아예 무시하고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어쩌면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도 유비소프트 커넥트 전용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그 안에서 도네이션도 하고. 왜?
선 넘네.
아, 아, 선 시계 넘을 거야. 아.
<laughs>
도네이션도 하고 광고도 달고 <laughs> 유비소프트 아, 돈 많이 벌어라 이 새끼들아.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약간 약간 뉴미디어 시장 관점에서 한국에도 이제 슬슬 들어오고 있어요. live commerce라고 개인이 자기가 파는 아마존에 올라와 있는 거를 live commerce를 진행을 하면 구매 배너가 막 나오면서 방송에서 나오고 있는 제품들은 여기서 구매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live commerce가 그런 식으로 기술이 접목된 형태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도 이렇게 따라 하지 말란 법도 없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와치독스 리전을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서 이제 시청자들은 이 스트리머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캐릭터의 스킨을 밑에 막 구매 배너로 보는 거죠. 이 방송을 통해서 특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네? 아니면은 이 현재 이 게임에 대한 특별 프로모션 코, 그 할인 쿠폰이 나와가지고 구매를 하고, 이런 식으로 구매 욕구를 계속 촉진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계속 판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게이머들을 이제 하나의 통합된 서비스에서 모아놓고 그냥 놀게끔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고 제대로 된 사업을 하겠다라는 거로 저는 이제 보여지거든요. 본격적으로 각 잡고 게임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 그냥 게임만 팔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인게임 아이템이나 스킨, 뭐 프로모션, 보상 시스템, 뭐 도전과제 이런 것들을 commerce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어쩌면 그런 식으로 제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유비소프트 커넥트에 대한 뉴스 소식과 거기에 대한 제 뇌피셜 생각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리고 의견 있으시면, 저희가 모르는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소식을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